야, 1% 확률로 대성공 떠버리면. 아, 나 이거 뜰 것 같아. 나 어제 꿈을 꿨어.
어, 성공 확률 몇이에요, 그거는? 성공 확률 똑같은 거 아니에요, 9?
나 어제 꿈을 꿨어. 시원하게 다이렉스로, 자, 다이렉스로 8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성격 알잖아. 나야, 정개철이. 갑니다, 시원하게. 다같이 쌀이질러 가자! 제발! 나이스! 미쳤다! 야, 팔 두 개 떴다, 씨! 대박! 갑니다. <coughs> 제발. 팔 해야 돼, 팔 해야 돼. 아, 안 떴다, 씨. 아, 제발, 떠라! 제발! 야우, 씨! 마지막 한 발 남았다. 가자! 날렸다, 씨! 오! 샤! 나이스! 나도 간다! 그렇지! 야, 씨, 오늘 미쳤다, 에? 가야지. 와, 대박이다, 씨. 시작을 할 때 몇 개 들어갔, 자, 42개. 절반 이하로 들어갑니다. 그냥, 뭐, 이거 아이템 안 놓고 그냥 뽑기 하려면 96개가 들어가. 근데 42개밖에 안 들어가요. 절반 이하로 들어가. 9짜리. 가자! 가자! 자, 한 번 더. 제발 가자, 가자, 가자! 야, 이제부터 잘못됐는데? 아직 한 발 남았다. 제발, 나에게도 전설 상자를!
Nope.
네 번째 도전. 원래 이게 힘들게 나와야 전설이 나오는 거야. 그냥 가져가면 영웅이지. 까자.
아, 실패. 소리만 들어도 알지. 제발 나도 대성공 한번 가자. 가자!
No! God, please, no!
5발. 솔직히 9신간 뜨는 게 이거 뽑기보다 더 어려워. 7에서 8 가는 게 14.5%, 또 8에서 9 가는 게 12.5%란 말이야. 그 확률을 뚫고 여기까지 왔어. 나는 이제 전설이야. 가자! 제발. 가자! 야, 나 그때 악몽 생각난다. 아, 그때 한 100투 도전했는데. 아, 씨, 괜히 했나? 야, 10번 누르고, 씨. 똑같이 빨리 가야겠다, 이거. 또 안 보고 가야겠다. 제발! 가자! 잘못해버렸다, 씨. 하, 잘못해버렸으니까 안 갈 수도 없고. 돌이킬 수 없어, 알잖아. 나는 한번 손대면 끝까지 가. 대성공! 느낌 있었어! <laughs> 미치겠어, 전설이. 미쳤다! 씨. 와! <laughs> 전설이야! 야! 와, 야, 이거 대박인데? 아니, 그니까, 대성공 뜰라고 계속 안 떴던 거야. 어? 알지, 내가. 나 솔직히 웃으면서 했어요. 예? 막 슬퍼하는 척 했지만 난 알고 있었지. 아씨, 괜히 했나? 안녕하십니까.
어서와요.
축하드립니다.
어서와요. 전설 처음이죠?
전설 처음이다.
처음이시죠? 전설.
<laughs> 야, 씨, 미쳐버렸다.
전설 처음이시지?
야, 이게 뜨냐?
몇 번 만에 뵀어? 예, 와, 씨.
맞아요, 맞네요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오케이, 개미고.
아이, 고맙습니다.
형 축하드려요.
와, 씨.
축하드려요.
야, 너무 좋다, 진짜.
축하드려요. 대박이다.
와, 이게 뜨냐?
오늘 대성 가는 거예요?